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대법원이요, 지귀연 부장판사 접대 의혹에 대해 현재까지 사실관계로는 징계 사유가 있다고 판단하기 어렵다고 발표했습니다. 대법원 윤리감사실은요, 이십육 일 정기법원 감사위원회에서 지귀연 부장판사 접대 의혹을 논의한 결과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다만 수사기관 조사로 드러나는 사실관계가 비행위에 해당하면 엄정하게 처리할 방침입니다. 윤리감사실은요, 술집 현장 조사, 대상 법관 및 동석자들 진술 청취, 사법정보화실 사건 목록 확인 등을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했습니다. 윤리감사실에 따르면 지귀연 부장판사는 후배인 A 변호사와 B 변호사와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교대역 인근 횟집에서 저녁 식사와 음주를 하고 지 부장판사가 이를 결제했습니다. 이후 오랜만에 만나 아쉽다는 A 변호사 제안에 A 변호사가 평소 가던 문제의 술집을 방문했습니다. 관련자들 진술에 따르면 지 부장판사와 B 변호사는 해당 술집에 대해 듣지 못했고, 술집에 들어가니 큰 홀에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라이브 시설이 갖추어 있어서 소위 룸사롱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윤리감사실은 지 부장판사와 에이비 변호사는 술이 나오기 전에 웨이터에게 부탁해서 사진을 찍었다며 대상 법관은 주문한 술 한 병이 나온 후 한두 잔 정도 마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일어났고, 대상 법관이 있을 때 여성 종업원이 동석한 사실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대상 법관 이석 후 두 변호사는 해당 장소에서 계속 술을 마셨고 A 변호사가 결제했다며 동석한 변호사 모두 당시 대상법관 재판부에 진행 중인 사건이 없었고, 대상법관이 최근 십 년간 동석 변호사들이 대리인으로 선임된 사건을 처리한 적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날 모임 이후 대상법관과 동석자들이 다시 만난 사실이 없다며 현재까지 확인된 사실관계만으로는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기 어렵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